안녕하세요. 아내의 요리하는 남편 아유남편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 파를 다듬고 있는데요. 제가 오늘 만들 음식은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너무 <laughs> 감사드리겠습니다. 제가 만들 요리는요, 파를 이용해서 햄버거를 만들어 볼 텐데요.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파를 이 정도 크기로 썰어 주시고요. 해 드셔 보시면 정말 후회 없으실 햄버거가 되겠습니다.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이번 요리는. 다음 걸 한번 해볼게요. 우선 기름을 두르시고 올리브 오일입니다. 충분히 기름을 둘러주시고요. 불을 이 정도 세기로 하고 있어요. 스텐팬 사용하실 때 그 예열 같은 거 좀 번거롭잖아요. 이 고기에 풍미를 올려주기 위해서도 이런 방법을 쓰지만 스텐팬에서 좀 달라붙는 게 조금 힘드시다 그러시면 풍미도 올릴 겸 달라붙는 것도 방지할 겸 해서 마늘을 좀 볶아주세요. 마늘을 먼저 스텐팬에서 볶아주세요. 스텐팬은 한번 음식을 볶고 나면 그 다음에 요리할 때 붙지가 않아요. 그 원리를 이용해서 하는 건데, 또 마늘이 또 풍미를 살려줘서 고기 패티 구우실 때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한번 이 방법을 사용해 보시면 스텐팬 붙어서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은 조금 나아지실 겁니다. 마늘이 좀 노르스름할 때까지 볶아줄게요. 마늘이 좀 노랗게 됐으니까 이제 한번 패티를 붙여 보겠습니다.
Even someone even if you fall
줘야 되는데요. 반죽을 밀가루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넣어주시고요. 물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소금 2분의 1 티스푼을 넣고요. 반죽을 비벼줍니다. 농도를 맞춰서 이제 해나가야 되는데요. 되잖아요, 반죽이. 그러면 여기서 물을 1큰술, 하나, 둘, 3큰술을 추가해 주시고 비벼주세요. 일반 부침 반죽할 때 생각하시면 되는데 조금 묽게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. 덩어리 없이 밀가루를 곱게 비벼주세요. 덩어리가 있으면 안 됩니다. 반죽이 크림처럼 됐죠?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. 이 정도 반죽이면 딱 좋습니다. 이제 다음 단계를 넘어가 볼까요? 이제 파를 붙여줘야 되는데 이때도 동일하게 아까 하셨듯이 오일을 먼저 둘러주시고요. 이 코팅팬에서 하시면 붙을 걱정 없이 하실 수 있는데 스텐팬이 참 좋은데 이런 거 붙임할 때가 조금 까다롭죠. 예열을 잘해도 붙을 때도 있고 어쩔 땐 또 안 붙고, 이번엔 좀 100% 안 붙어야 되니까 이 방법을 써볼게요. 이 원리는 스텐팬에서 한번 볶음 같은 거나 요리를 하고 난 후에는 그 다음엔 붙지가 않아요. 그걸 응용하는 건데 파를 우선 볶아줄게요. 파기름 내서 좀 풍미도 살릴 겸 해서 이렇게 파를 볶아주고 하면 잘 붙지가 않습니다. 아까 마늘 먼저 볶은 것처럼 똑같은 효과가 나니까요. 한번 파를 볶아줄게요. 파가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 파를 좀 건져내야죠. 파를 건져내시고 기름을 좀 더 두릅니다. 아주 예열이 확실히 잘 됐어요, 지금. 그 다음에 아까 반죽을 만들어 놓은 반죽을 파전하듯이 동그랗게 해줍니다.
여기에 치즈를 하나 깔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파를 올려주십니다. 붙나 안 붙나 한번 볼까요? 이거 굉장히 맛있습니다. 파를 이렇게 붙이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파를 살짝 볶으셔서 햄버거 만드실 때 같이 넣어 드셔도 굉장히 맛있습니다. 소스는 화이트 와인 식초를 넣으시면 너무너무 맛있어요. 그냥 식초보다는 꼭 화이트 와인 식초를 넣으시면 정말 색다른 맛을 간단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먹어본 <laughs> 맛이라서 또 먹어도 맛있겠지만 다음 영상 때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럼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